주간도 저희들을 세상에 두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다가 오늘은 이렇게 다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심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사랑의 교회 날마다 날마다 부흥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정말 주님 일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정말 이곳에 모여서 함께 마음을 나누며 또 복음을 전합니다. 주님, 저희들이 비록 미천한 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마음을 담아 싸우니 주님이시여 하루빨리 전한 모든 복음들이 정말 열매가 되어서 이곳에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말씀을 들고 선 목사님이나 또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 마음판에 정말 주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새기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에 나가서 저희들 세상과 함께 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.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로지 정말 세상의 중심에 말씀을 세우고 저희들 행함으로써 주님을 따르는, 그래서 주님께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들 다 될 수 있게끔 해주옵소서. 아직도 비참한 발걸음 빨리 재촉케 하여 주옵시고 첫 시간이 오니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